안녕하십니까, 나미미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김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찐이나 우리 언니네 집이야. 계란 열 개, 이게 햄이랑 계란이랑 오이랑 오뎅 이렇게 싸주고요. 오이 좀 말아서 햄은 그냥 맛있는 햄이죠. 오이도 그냥 이렇게 해줘요. 그리고 오뎅이랑요. 오뎅 부었고요. 좀 쳤습니다. 음? 그리고 김밥을 말아보겠습니다. 네. 자, 김밥 밥을 넣고요. 네, 김을 넣고요. 예. 그리고요. 밥을 조금 더 넣고요. 예. 한 다음에 밥을 짝짝 싸줍니다. 그리고 넣고 싶은 순서대로 오이, 햄, 오뎅, 계란, 오이 하나 더, 단무지 놓고 말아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키포인트, 요 참기름을 발라주어야 합니다. 그래야 맛있는 김밥이 되지요. 하나의 꼬치 겉에다 바르고요. 칼에 살짝 조심해서 그런 다음 하고려 아 힘들어. 잘라줍니다. 어이구 어이구. 꼭다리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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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맛있습니다. 음, 음, 예쁘지요? 밥에 간장, 소금, 설탕 조금, 다시다 조금 넣었어요. 조카 일로 와봐. 은빈아 일로 와봐. 입만 보여줘. 그럼 이렇게 해서. 아. 네, 안 먹겠답니다. 아니, 안 먹는 게 아니라요. 너 그거 다 먹었냐? 응. 음, 터진 김밥을 안 먹다니. 네, 터진 김밥은 제가 먹겠습니다. 음, 음, 음. 배고, 배고. 엄마가 없어요. 음, 너무 힘들다, 그쵸? 음, 우와. 터진 김밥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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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이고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